개인의 소득에 드는 세금으로 국가에 납부하는 소득세와 시에 납부하는 주민세가 있습니다. 즉, 주민세란 개인의 소득에 부과되는 세금으로 시와 현에 납부하는 세금을 말합니다. 시에 납부하는 시민세와 현에 납부하는 현민세를 합쳐서 시에 납부합니다. 주민세는 주민 여러분이 보다 나은 생활을 하기 위해 시행되는 행정서비스에 드는 비용을 주민 여러분이 부담하기 위해 납부하는 것입니다. 주민세는 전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간의 소득에 대해서 부과됩니다. 매년 시민세로 설명하면 이천이십이 년도의 주민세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소득에 대해 부과됩니다. 원칙적으로 매년 일월 일일에 주소가 있는 시구정촌에 납부합니다. 주소가 바뀌었어도 일월 일일 현재 주소가 있던 시구정촌에 전액 납부합니다. 새로 입국한 사람에 대해서는 입국일, 체류기간, 체류자격에 따라 주소가 있는지 어떤지를 판단하므로 입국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잘 모를 때에는 시청 시민과에 상담해 주십시오. 전년 소득이 기준액 이하인 사람은 주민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기준액은 본인의 연령이나 부양하고 있는 가족의 인원수에 따라 달라지므로 얼마부터 과세되지 않는지는 설명드릴 수 없습니다. 만약 이십 세 이상인 사람으로 부양하고 있는 가족이 없는 경우에는 소득이 사십오만 엔 이하이면 과세되지 않습니다. 매년 이월 중순에서 삼월 십오일 사이에 신고 접수를 받고 있으니 기간 안에 전년도에 소득신고를 해주십시오. 다만 세무서에서 소득세 확정신고를 한 사람이나 급여소득만인 사람으로 회사에서 급여 지불보고서를 시청에 제출한 경우에는 주민세 신고는 필요 없습니다. 확정신고란 개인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나 급여소득밖에 없는데 연도 중에 퇴직한 사람, 아르바이트 등으로 복수의 수입이 있는 사람 등 본인이 세무서에 가서 소득신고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급여 지불보고서란 회사가 일하고 있는 종업원에 대해 그 해에 지급한 급여의 합계 등이 기재되어 있는 것으로 연말에 주는 원천징수표와 같은 내용의 것입니다. 원칙적으로 회사가 시에 급여지불 보고서를 제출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년 소득이 없는 사람은 주민세 신고를 해주십시오. 신고하는 방법은 시민세, 현민세 신고서에 어떻게 생계를 유지했는지 구체적으로 기입하여 이월 중순부터 삼월 중순까지 제출합니다. 또한 우편으로도 수리하고 있습니다. 또 연도 중간에 급하게 과세증명서가 필요하게 되어서 시민세, 현민세 신고를 하고 싶다고 해도 바로 증명서를 교부할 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수속에 일주일 정도 시간이 걸리므로 증명서 발급 수속을 할 때에는 서둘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자의 갱신 등 수속을 할 때에 시민세, 현민세, 과세, 비과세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민세, 현민세, 과세, 비과세 증명서에는 주민세의 세액이나 소득금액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신고를 하지 않으면 증명서를 교부할 수 없습니다. 또한 신고를 하지 않아 신고기간 후에 신고를 한 경우에는 증명서가 교부될 때까지 약 일주일이 걸립니다. 또한 소득이 없는 사람이 신고를 하지 않으면 신고를 했을 때에 비해 행정서비스를 받을 때 부담하는 금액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이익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신고기간 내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일본 국외에 있는 가족을 부양하고 있는 경우 필요한 서류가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부양하고 있는 사람이 자기 가족인 것을 알 수 있는 가족관계 증명서입니다. 외국 정부가 발행한 서류이며 부양하고 있는 사람의 성명, 주소, 생년월일, 자신과의 관계가 기재되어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부양하고 있는 사람에게 돈을 보낸 송금증명서나 신용카드 이용명세서입니다. 이 두 가지 서류이지만 현지어로 기재되어 있는 경우에는 일본어로 번역한 것이 필요하므로 주의해 주십시오. 주민세를 납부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인 경우입니다. 보통 회사가 매월 급여를 지급할 때에 공제하여 시구정촌에 납부합니다. 기간은 유월부터 다음해 오월까지 열두 번에 납세합니다. 이 주민세 납부 방법을 급여 특별징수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개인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나 회사가 급여 특별징수를 하고 있지 않는 사람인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시가 본인 앞으로 납세통지서를 송부합니다. 납세통지서로 납부기한 내에 은행, 우체국, 시청, 편의점, 스마트폰 앱 등으로 납부합니다. 또한 은행, 우체국의 계좌자동이체로도 납부할 수 있습니다. 이 주민세 납부 방법을 보통징수라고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으로 공적연금을 받고 있는 사람인 경우입니다. 연금 지급자가 이 개월에 한 번 연금을 지불할 때에 공제하여 시구정촌에 납부합니다. 기간은 사월부터 다음해 이월까지 여섯 번에 납세합니다. 이 시민세의 납부 방법을 연금 특별징수라고 합니다. 출국하는 시기가 유월보다 전인가 후인가에 따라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유월은 주민세의 일 년간 세액이 결정되어 납부 통지서를 송부할 시기입니다. 출국 시기가 유월보다 전이면 납세 통지서를 보내기 전에 출국하게 되므로 세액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납세 통지서를 본인 대신에 국내에서 받아서 본인을 대신해서 납부해 주시도록 납세관리인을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납세관리인을 선임할 때에는 시민세과에 상담해 주십시오.
출국 시기가 유월보다 후이면 납세 통지서를 받은 후가 되므로 세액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일 년간의 세액을 전부 납부하거나 그것이 어려운 경우에는 납세관리인을 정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은 기본적인 것입니다. 주민세의 구체적인 신고 방법이나 세액에 대해서는 시민세과에 상담해 주십시오.